안녕하세요. 덕분에 먹고 사는 하피블리입니다. 제품 잘 받아보셨나요? 자, 지금부터 꽃풍선 제작 방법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겁먹지 마세요. 똥손인 저도 했습니다. 영상만 잘 보고 만드시면 짧게는 삼십 분, 길게는 한 시간이면 파는 것 같은 제품 만드실 수 있습니다. 수십 개의 꽃풍선을 만들어보고 얻은 구십구 퍼센트 성공률을 자랑하는 알짜배기 팁 두 가지를 영상 중간중간에 넣었으니까 영상 넘기지 마시고 천천히 꼭 순서대로 저를 따라와 주세요. 가장 중요한 팁 두 가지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첫째, 바람 넣기 전 항상 풍선을 좌우로 당겨주세요. 둘째, 풍선 마사지를 수시로 해주세요. 이 두 가지를 통해 풍선 내 공기를 분산시켜 터짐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패키징을 분리하여 보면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은품으로 드린 펌프, 색상을 다르게 할 수 있는 리본 부분, 튤립 부분, 줄기 부분, 여분으로 드린 서른 개의 요술풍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줄자와 가위는 각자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생긴 튤립 풍선 하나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튤립의 줄기가 될 풍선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풍선을 좌우로 쫙쫙 늘려주세요. 이렇게 해야 풍선의 공기가 균등하게 들어가 나중에 터지지 않아요. 꽃풍선 만들 때 가장 문의가 많은 게 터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한두 번 길게 당겨주시고 시작하시면 하나도 안 터뜨리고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풍선 꼬리 부분을 손가락 한 뼘 크기만큼 남기고 불어주세요. 저 십 센티미터 정도 공간이 풍선 내 공기를 분산해 풍선 터짐을 방지해줍니다. 매듭을 지었다면 풍선을 조물조물 마사지하여 풍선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동봉된 설명서나 준비된 자를 대고 십오 센티미터 꽃대 크기만큼 풍선을 꼬아주신 후 반으로 접어 꽃대를 만들고 줄기와 이어줍니다. 이렇게 한 다섯 바퀴 정도 감아주세요. 튀어나온 꽁지 부분은 꽃대 사이로 넘겨 고정하면 풀리지 않아요. 동일하게 꽃잎을 두 개 만들어주세요. 풍선을 꼬아주실 때는 한 방향으로 돌리는 게 좋습니다.
꽃대 사이로 줄기를 한 바퀴 돌려 고정해주세요. 누구나 가지고 있는 휴대폰으로 꽃대 길이를 가늠할 수 있어요. 아이폰 십사의 경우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자를 대용해 쉽게 길이 측정이 가능합니다. 완전 꿀팁이죠? 세 번째 꽃대도 똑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주는데 묶기 전 풍선 마사지를 한 번 더 해주세요. 마지막 꽃대에서 풍선 터짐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데 미리 조치해주는 거죠. 완성했다면 꽃대를 이리저리 움직여 모양을 잡아주세요. 풍선 꼬리 부분에 끈 처리를 해줄 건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먼저 잘라서 묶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뒷장면에서는 좀 더 안전하게 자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줄기의 길이에 따라 꽃풍선 전체 크기가 좌우되는데요. 웅장하고 거대하게 꽃풍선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그대로 사용해주시고 작고 아기자기한 크기를 원하시면 다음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자르고 싶은 길이만큼 풍선을 꼬아주세요. 가위를 이용해 끝부분에 흠집을 내주세요. 공기가 천천히 빠지게 한 후 매듭 지어주세요. 매듭 지은 부분은 깔끔하게 자를게요. 이렇게 줄기 부분을 짧게 만들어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위에 올라갈 꽃 튤립 봉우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것도 처음에 풍선을 이렇게 길게 당겨주시고 같은 방식으로 불어줄게요.
풍선 마사지는 필수입니다. 튤립 부분은 줄기보다 좀 더 짧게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꼬아주세요. 봉우리 부분도 아이폰을 이용해 길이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십삼 센티미터로 꼬아 두 개를 같은 방향으로 만들어주세요. 풍선 꽁지 부분과 꼬아진 부분을 잡고 한 방향으로 돌려 고정해주세요. 이렇게 두 묶음을 먼저 준비해줍니다.
봉우리 두 개를 먼저 만들고 서로 교차시켜 주세요. 먼저 교차시켜야 세 번째 봉우리를 만들 때 풍선이 풀리지 않아요. 봉우리를 감싸는 마지막 모양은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더 길게 만들어주세요. 풍선 마사지 한 번 더 해주시고요. 그래야 감싸서 넣기 편하고 터질 위험이 덜해요. 마지막으로 꽃봉오리를 이쁘게 조정해주세요. 필요없는 부분은 터트려주세요. 한 번에 터트리지 마시고 작은 풍선을 만들어 주신 후 터트려주세요.
봉우리 꼬리 부분을 이용해 줄기 부분과 교차시켜 이어줍니다. 이렇게 여덟 개 튤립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리본을 만들어 볼게요. 여덟 개 꽃송이를 빨간색 요술풍선 하나를 이용해 묶어주세요. 묶을 때 꽃풍선의 앞뒷면을 확인해 다발 모양을 잡아주세요. 리본의 이음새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끝부분 십 센티미터 남기고 풍선을 불어주세요. 리본의 중간 고정이 되는 이음새 부분을 십삼 센티미터로 구분하여 꼬아주세요. 이미 만들어 놓은 꽃다발을 감싸 이음새 부분으로 고정해주세요. 고정하고 남은 나머지 부분은 잘라 끈 처리해주세요.
리본의 날개 부분이 될 요술풍선 두 개를 앞에 설명드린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이제 리본용 풍선을 만들어 볼 건데 요술풍선의 삼분의 이 길이만큼 접어 뗀주세요. 같은 길이로 하나 더 만들어 서로 꽈주세요. 리본 이음새와 리본을 결합하면 완성! 마지막 꼬리 부분 마무리까지 잊지 마세요. 똥손인 제가 두세 개 만들어보고 안내 동영상을 찍을 수 있을 만큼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